안녕하세요. 간절곶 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구일 일요일입니다. 예, 오늘 또 송정죽도를 돌아가지고 해변열차를 타고 해운대 미포 해변열차 종점에 내려가지고 이렇게 또 송정을 와가지고 또 이렇게 찍으러 왔습니다. 예, 여기서 이제는 송정 그 해변열차 종점이거든요. 여기서 이제 탑승을 해가지고 그 쭉 이렇게 다릿돌까지 이렇게 예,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예. 어, 여기 해변열차에서 바다 쪽으로 의자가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해변열차 타고 바다를 보니까 멋진 야경은 있는데, 제가 그 오즈모를 써가지고 카메라 이 오즈모가 흔들리는 바람에 확실히 막 그 정확한 그 각도를 못 잡았습니다. 흔들릴 보니까 자체가 흔들릴 보니까 그래요. 그래가지고 이제 사진을 크게 뭐 잘 못 찍었는데 아마 이래 할 때는 오즈모를 빼고 해야 되겠더라고요. 차가 흔들리니까 그냥 그대로 흔들어 보더라고요. 그리고 사람들이 오늘 그 저 올레길이거든요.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일요일이고 되니까 그 올레길을 갖다가 이래 산책 나온 사람도 있고 운동하러 온 사람도 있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해변, 해변열차를 타고 구덕포 간이역에 또 도착합니다. 예. 송정역에서 어, 묵호 그 간이역 음, 그 도착하고 그 다음에 다릿돌 그 역에 도착하고 청사포로 이렇게 가거든요. 근데 예, 구덕포 역에 지금 아마 곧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순간 사이에 벌써 넘어갔구나. 관계가. 예. 오늘 되게 덥더라고요. 그래도요. 예. 덥고 이래가지고 이 화면은 왜 적나면 안에서 이래 뒤에서 찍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래 이제 좌우로 떨리고 그런 거예요.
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다릿돌 전망대, 다릿돌 전망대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지금 거의 그 다음에 다릿돌 그 전망대 역에 아마 도착하네요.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보니까. 아, 예. 차도 빨리 가니까. 맞네. 다릿돌 전망대 간이역 도착. 예. 한 십오 분 정도도 뭐 안 걸리더라고요. 보니까 한 십 분 정도 송정리에서 이래 생각하면 되겠네요. 여기가 이제 그 다릿돌 전망대거든요. 전망대인데 지금 있는 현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뺑 돌아가면 오른쪽으로 다시 신설을 해가지고 거의 오픈이 다 됐더라고요. 다 됐고 다릿돌 전망대에서 송정으로 이래 송정 그 역에서 약간 넘어가면은, 아, 송정이란다. 음, 청사포 역에서 약간 한 백 미터 지점 이래 가면요. 요번에 또 이렇게 다릿돌 전망대와 비슷한 걸 하나 지어놨더라고요. 아직 뭐 완공은 안 됐는데 아마 멀지 않아 그것도 완공이 되나 싶어요.
열차 출입문 닫습니다.
여기에서 이제 다릿돌 그 전망대 역에서 이제 근처해 가지고 다시 이제 청사포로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출발하네요. 청사포로. 청사포로 가가지고 그 여기에서 또 손님을 싣고 아마 그 미포 쪽으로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. 해운대 미포. 예. 삼십 분 이래 걸리겠더라고요. 지금 이제 해변을 봐가면서 지금 저 바다에 수평이 안 맞다 보니까 오줌모가 흔들흔들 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미포역 도착이네 벌써. 예. 사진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. 이제 그 뒤에 서가지고 찍었으니까 앞에 길이 이쁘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진을 못 찍었거든요. 여기 하면 상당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지금. 앞에 소나무가 그리 이뻐가지고 그건 못 찍었습니다. 아마 여기는 벌써 그 미포 갔다가 오면서 올 때도 이렇게 타고 왔거든요. 타고 왔는데 거의 송정 다 와가지고 아 저기서는 미포 역에서.